네, 시작한 지 3곡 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그러면 개개인으로 또 인사를.
네네. 네, 제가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그러운 봄에 태어난 키보드와 보컬을 하고 있는 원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런 컨셉인가요?
그건 아니고요. 뭐 알아서 각자 네, 한번 마음껏 펼쳐보세요.
그럼 이어볼게요, 그러면. 네, 안녕하세요. 추운 겨울에 태어났지만 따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영케이입니다.
네.
기대할게요, 기대할게요.
아, 예.
저 이었어요, 형.
네, 매서운 칼바람이 휘몰아치고, 네, 그에 걸맞는 차가운 남자 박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야지? 되게 애매한 9월에 태어난 박재입니다. And for all my foreigners out there, what's good, it's good.
Let's go, let's go, let's go.
저는 서울에서 태어난 윤도훈이고요. 네, 그냥 드럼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우리 다시는 이런 컨셉 하지 말자.
여러분, 우리가 사실 이게 5년 전인지 6년 전인지 같이 서울 재즈 페스티벌을 이제 보러 온 적이 있었어요.
그쵸?
근데 거의 6년 동안 우리가 여러분 오늘 이 공연 위해서 준비했고 여러분 위해서 오늘 정말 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자, 다시 뭉쳐서 한번 할게요. 여러분 놀 준비 됐어요? 죄송합니다. 한국 발음이 좀 이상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많이들 생각보다 정말 너무 많이 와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많이 와주셨으니까 저희가 또 힘내서 여러분들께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데이식스입니다!